내 손 잡았네. 헤이야, 자 일로 봐라. 자, 가슴이 띵하네요 정말로.
야! 헤이야!
자 일로 봐라.
헤이야!
야, 사진 사진 어저 좀 듣는 거. 정말로 헤이.
헤이.
헤이야!
지금 번지르가 어디도 못 누겠다.
제대로 딱 내버려야
이게 동영상이 돼.
<laughs> 번지르가 니가 뭐 지를 내가 잘못해갖고
지금 해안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바다 보이죠? 바다, 바다, 바다.
옛날에 우리 많이 찍어갔네, 그지?
거가대교 보이지? 자, 규식이 따라온다.
구식이도 보이고.
<laughs> 구식이도 보이고 해문이도 보이고.
저 미역 많이 떴대.
아까 그 아저씨들. 오늘은 살며시 내 손 잡았네. 오예.
지랄하지 마라.
자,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지랄하지 마라. 빨리 가라.
눈물이 핑 도네요. 야, 왜 일로 가는데?
미역 따고 미역.
왜 글로 가노? 나 일로 안 간다. 미역 따는 아가씨 질레고 복. 아, 지금 해안도로로 돌고 있어요. 쟤들은 미역 따라가고 나는 좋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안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기식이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배신자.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처음 나올 때는 추웠는데 이제는 안 춥고 따뜻하네. 쑥이 막 나고 있지. 쑥 봐봐. 쑥쑥. 쑥이 쑥쑥 난다. 아, 여기는 도토리 오리나무 숲인 것 같은데. 와, 오리나무 숲. 미역 따는 아줌마도 있고. 보이지? 미역 따는 아줌마들.
저 친구들 목소리 들리지? 너도 보이지? 오리나무 숲을 걷는 너도 들리지? 아, 오리나무 그 특유의 향기 난다. 옛날 맡아봤던 그 향기. 맞네. 옛날 맡아봤던. 오리 숲을 걷고 있습니다. 그대는 아시나요? 오르막 지나간 옛 시절의 꿈을. 강바람에 날려보내고 외로운 마음을. 바다 보이지? 누구의 선물인가 그대의. 아, 여기는 따뜻하다. 5월에 오면 참 좋겠다. 5월. 5월에 오면 잎사귀들이 막 푸르르고 너무 좋겠다. 바다 보이지? 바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coughs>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여기는 갈대밭이네. 갈대밭. 갈대밭. 갈대숲. 7월 저거 뛰어오는. 이거는 무슨 나무지? 동백 같은데? 동백 아니야?
아, 혼자 멀리 들어왔네. 안녕. 바다 보인다. 안녕.